템 상태가 와, 쉽지 않더라.
그럴 수도 있지.
어디 보자. 사운드를 좀 키우고.
난 뭐 여기에서 먹어야 될 거?
오늘 먹어야 될 건 없어. 방문이 좀 있지.
난 버려진 폭발물만 먹으면 될 것 같아.
그럼 그 재료 모으면서 한번 보자.
그래서 지금 가정 방문을 해야 되는 곳이 어디죠?
응. 자, 건초지, 야생동물구역, 스켈레토 관측소, starport, 착륙장, 그리고 호박밭. 거의 다 가야 돼, 그냥.
윗지역 그냥 한 바퀴 돌아야 되겠네? 요번 판은 꽤나 조용한데? 아, 근데 전판 센즈 3인큐씩 막 내리던데 나 솔로 돌렸을 때?
그건 모르겠다. 또 어떻게 또,
아, 그, 그, 아, 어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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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잠깐만. 확인. 조심, 조심. 와, 씨, 고르곤인데?
어, 고르고 뭐야?
아, 죽었다.
초갑 한 대.
세 명이야, 세 명. 치는 게 좋을 듯? 응, 세 명이야, 3인.
진짜, 진짜 쉽지 않겠는데?
빼. 솔직히 빼는 거 추천하고. 고르곤이 최대 느긴 한데, 좀 에바긴 해.
씨발, 뒤짐.
어?
뒤짐. 나 갑자기 두 대 맞고 뒤짐.
어? 존나 아프네. 그늘진 거 보면 거긴 해. <coughs>
이것도 뭐고?
볼트액션에 여섯 번.
배너가 깔려있네, 앞에?
위로 올라갈까?
오케이, 그럽시다.
<laughs> 급할 수도 있으니까 스켈레톤 쪽 한번 다시 밟보자. 멀리서 싸우는 건 좀 괜찮지 않나? 아닌가?
그 친구 롱샷이야.
아, 그래? 그럼 반대로 갈까, 우리?
안 돼?
아니요, 상관없. 들어가도 상관없고. 어차피 나야 크게 잃을 게 없어서 오늘 많이 먹어가지고.
너 텔레톤 관측소 그 퀘스트는 깨졌어?
아니, 안 깨졌어.
아, 그래? 그럼 그냥
들어가야 돼.
있든 말든 크게 돌자. 있으면 뭐 싸우는 거지 뭐.
그래요.
나머지는 초갑에 뭐 그렇게 뭐 했으니까.
잘만 맞추면 이길 수도 있겠다.
그치 뭐.
근데 몹이 있네? 아, 시체 있는 거 보니 맞네?
오, 여기야.
전판 거?
어, 그래?
잠깐만, 잠깐만, 저 뛴다! 뛴다!
확인, 확인. 쏠게.
소갑 한 대?
아유, 못 맞췄다.
앞에 회복 소리?
파갑 한 대. 조심.
아, 좀만 뒤로 뺄게.
오케이.
롱샷이 좀 무서운데? 롱샷 친구 먼저 찾고 싶은데? 있다.
아, 왜 걸려, 여기 또. 조심.
오케이.
아까 그대로인가?
예, 조금씩 자리 옮기고 있어.
아, 이거 아니네. 그래?
일단 좀 빠질게.
그럼 좀 빠지자, 우리.
롱샷 조심해.
오케이. 어이구야.
쫄로 갔네?
바로 앞에.
어, 확인했어. 저 오른쪽이 롱샷이야?
혹시 맞아. 쏠게. 아, 못 맞췄다, 씨.
머리 한 대?
오케이.
아, 장전. 아, 이걸 못 맞춰?
조심.
어디 갔냐, 한 명은?
한 명은 가까이 있고, 두 명은 좀 뒤에 있어. 가지마, 가지마. 지금 너 바로 앞에 있어. 위치 안 좋은 우리. 걔 세 명이다.
씨. 전혀 붙을 생각이 없나 보네?
조금씩 붙고 있어, 우리한테. 아, 씨. 아, 탄 별로 없는데, 이거. 탄 맞냐, 너?
좀 있긴 해. 가스 던졌다.
그래?
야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 오, 매섭게 쏘네. 왼쪽으로 도는 애들 있을 수도 있거든? 왼쪽으로 가는 애들을 놓쳤어, 내가.
아, 괜찮아. 그거 내 자리에서 볼 수 있어. 무탱크 쪽.
오케이.
아, 안 돼.
오케이. 은근히 가깝네, 하나.
이거 이렇게 오래 안 끌어도 되는데. 아.
어떻게 할까, 그러면?
연막? 웬 연막?
들려나?
아, 나 이렇게 싸우는 거 답답해 그냥.
나 몰라.
빼고 있어, 빼고 있어, 빼고 있어. 내려갔다, 내려갔다.
오케이. 오, 오.
살았어?
어, 살았어, 살았어. 기력만 좀 없을 뿐.
바로 앞에 있다.
확인. 지금 네 바로 앞에도 있다. 오, 고르고 있네, 제가.
하나 컷!
나이스.
술탄 맞을 뻔했어.
어, 잠깐만데. 나 피 좀.
어.
어, 머리 안 되나? 쟤도 힐하고 있다.
그냥, 아. 너 언제 나와?
네. 나 됐어, 나 됐어.
나 그냥 붙고 싶어, 나.
가볼까? 오케이, 그냥 붙어, 붙어.
오케이. 하나 컷! 오케이. 바로 뒤, 바로 뒤!
네. 오케이, 오케이. 조심.
나이스!
나이스!
아, 뭔가 좀
이 새끼 1템 봐라?
답답하게 안 해도 됐었는데, 아, 너무 뭔가 좀 답답하게 게임한 것 같아. 야, 이거 와든 이빨 있다.
어, 멀티툴.
얘.
난 멀티툴. 요, 애드버킷인가? 아니면 세터가 있네.
캐터건? 먹을래?
어, 아, 채터. 롱샷은 네가 먹고,
야, 그러면은 보라색 무기 다 내가 먹는 것 같아. 고로 먹을래? 에스프 먹을래? 뭔가 좀 양보하려고.
어, 고르곤 에스프, 고르곤 에스프. 잠깐만.
이 셔터건도 있고.
세터건은 냈고, <coughs> 에스프, 아, 에스프랑 고르곤 둘 다 안 쓰는데 그냥 섹터만 먹을게.
에스프, 내 에스프 가져갈 거냐고 얘기한 거긴 한데. <laughs>
아, 나 둘 다 안 써. 신기하게 다 안 써.
아, 이걸 왜 안 써?
아, 나 그거 못 쓰겠던데. 이제 출발할까? 솔직히 얘네 가방 둘 다 2렙이지? 한 명만 저기였고 큰 거였고. 오케이, 가자. 와, 잠깐만. 만디프 파츠 왜 이래? 이걸로 바꿔 먹어야지, 그러면. 개꿀? 바로 탈출할까? 뿌리 함정인데?
탈출해도 되고, 아니면은 우리 그냥 돌면서 폭풍까지 퀘스트 하나씩 깨다가 가도 괜찮을 것 같고.
응.
그래? 음, 그래. 스켈레톤 관측소가 여기가 많은데 왜 안 깨지지? 아, 깨졌구나. 깨졌다.
오케이.
일단은 multi-tool만 갖고 나가면은 quest clear. 여기 이거 데이터 드라이브도 됐었네?
데이터 드라이브 3코어인데?
아, 나 있어. 많아. 엄청 많아.
뭐 한 방에 깨고 좋지. 상륙장. 오고 있니? 어, 오고 있네.
기력이 없어.
예.
오케이.
어, 번개!
후! 아,
<laughs>
호박밭 여기로 올라갈 수 있을 텐데.
탈출 가능.
됐다. <coughs> 호박밭 완료. 한 놈들 좀 잡고 싶은데. 여기 있네.
저 앞에 많을 거임. 오른쪽에 두 마리.
라스트 한 마리. 끝.
오케이.
응, 그래?
가자, 그러면. 그래도 어찌어찌 복수하고 나갔네?
그러니까, 했네.
퀘스트, 심지어 퀘스트도 다 밀었어. 좋아.
퀘스트 하나, 둘, 셋, 세 개, 네 개, 네 개 깼다, 야.
<laughs> 아, 근데 전에는 뭔가 좀 싸워볼만 했는데, 지금
음.
하필이면 롱 샷 두 대 그냥 골로 가버렸네. 그래도 그 롱 샷하고 고르곤 내가 챙겨갔으니까.
자,
씨발.
네.
<laughs>
아주 그냥 방심을 옆에서, 이야, 6만 원 실화야?
달달합니다.
2핀 데미지 38, 2분 데미지 40.